오늘 교회를 오실 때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온 것이 있으십니까? 교회를 출입할 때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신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오예배에 들어오실 때에 이 본당 안에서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신 것이 있으십니까? 뭐가 제일 먼저 보이셨습니까? 질문입니다. 질문을 했을 때 대답을 안 하시면 분위기가 아주 썰렁해집니다. 어떻게 교회를 오늘 오실 때에 무엇이 제일 먼저 보이셨습니까? 200일 성경 통독이 제일 먼저 보이셨습니까? 감사합니다. 거기에 관심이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것 보신 분 계십니까? 예, 모두가 다 200일 성경 통독에 관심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같은 영화를 보거나 같은 책을 읽는다 하더라도 각자가 느끼고 각자가 보는 것이 다른 것 아시지요? 같은 영화를 보았지만은 이야기를 나눠보면 서로가 좀 다른 것을 이야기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같은 책도 마찬가지지요. 우리 피택자분들께서 지금 훈련을 받으시면서 독후감을 써서 내시고 났는데 독후감도 읽어보면 그렇습니다. 어떤 분들은 여기에 딱 초점을 맞추고 읽고 그걸 쓰신 분이 계신 반면에 또 어떤 분들은 다른 부분에 초점을 맞추고 읽고 쓰시는 분이 계십니다. 왜 그러냐면 결국 관심이 다르고 관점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디에 시선을 두느냐, 이것은 결국 우리의 관심사가 어디에 있느냐를 보여주는 지표이기도 합니다. 교회를 들어왔을 때, 본당에 들어오셨을 때 제일 먼저 200일 성경 통독이 보이셨다면 둘 중에 하나입니다. 열심히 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열심히 하지 못해서 부담을 많이 느끼고 계시거나, 둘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어디에 시선이 머무셨을까요? 우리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보시면 유대인의 명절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예루살렘에 올라가신 예수님께서는 양문 곁에 있는 베데스다라는 곳으로 가셨습니다. 그곳에는 못이 하나가 있고 행각이 5개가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많은 병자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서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이 물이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는 일이 일어나고는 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유대인의 명절에 예루살렘에 가시고 예루살렘에 가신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친히 베데스다라는 이곳에 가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이곳에 가신 이유는 분명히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한 사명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서 본인이 하셔야 될 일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주어진 시간이 얼마인가도 분명히 알고 계셨습니다. 그렇기에 예수님께서는 절대로 이 시간을 허투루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근데 그 예수님께서 지금 명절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시고 그 예루살렘에서 특별히 이 베데스다라는 곳에 가셨습니다. 왜 가셨을까요? 바로 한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럼 그 사람은 38년 된 38해 된 병자였습니다. 베데스다에 온 지 얼마가 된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는 38년이나 병을 앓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나중에 그가 말하는 것을 보면 이 베데스다에 온 지도 제법 오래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곳에서 실제로 이적이 일어나는 것을 목격을 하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베데스다에서 그는 희망이 아니라 탄식과 절망 가운데에 놓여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곳에서 이적이 일어나고는 했지만은 그 이적이 실상 자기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 베데스다라는 곳의 이 이름은 자비의 집입니다. 아마도 그곳에서 일어나는 일로 인하여서 그러한 이름이 붙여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곳에서 참 자비를 누리는 사람은 얼마나 되었을까요? 언제일지 모르는 시간이 지난 후 자비를 경험하는 사람은 단 한 사람이었습니다. 자비의 집이라고는 하지만 자비를 얻는 사람은 단 한 사람밖에 없었습니다. 또 그 자비가 언제 주어질지도 모를 일이었습니다. 그러니 그곳에 있는 사람은 자비의 집에 모였지만은 자비를 누리지는 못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곳에서 분명히 자비를 누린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만 지금 그곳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은 자비의 집이라고 해서 몰려들었지만은 아직까지 이 자비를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비를 경험했으면 치유함을 받아서 그 자리를 떠났기 때문이죠. 그러니 지금 현재 여기에 남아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자비를 누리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그런 곳에 지금 예수님이 가셨습니다. 예수님은 그곳에서 한 사람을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묻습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예수님께서는 그가 어떤 사람이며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를 분명하게 아셨습니다. 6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라고 기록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가 누운 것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병이 벌써 오래된 줄도 아셨습니다. 여기에 사용된 아시고라는 단어는 관찰과 경험에 의해서 아는 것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아셨다는 것은 그 사람의 속내를 살펴서 아시고 또 모든 것을 정확히 파악하셨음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는 그를 보시고는 모든 것을 아시는 가운데 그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그에게 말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질문이, 예수님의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네가 낫고자 하느냐였습니다. 예수님은 그 사람의 형편을 너무나도 잘 아셨습니다. 그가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그의 관심이 지금 어디에 가 있는지를 분명하게 아셨습니다. 그 모든 것을 아시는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향하여서 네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이 물음을 통해서 예수님의 관심이 어디에 있는지 분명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사람의 필요에 관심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거기에 관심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필요를 분명하게 아십니다. 우리는 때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는 별로 관심이 없는 것처럼 여기고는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삶의 문제를 놓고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는데 이 기도가 잘 응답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기도의 자리에서 열심히 기도하시는데 어떻습니까? 기도의 응답이 풍성하십니까? 지난 한 주간에 두고 기도하셨던 그 기도의 제목이 응답되셨습니까? 예, 아무도 대답이 없으시네요. 그런 것 같습니다. 실제로 우리의 삶을 들여다보면 이상하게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삶의 이 문제에는 별로 관심이 없어 보입니다. 게다가 마태복음 6장 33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라고 하시니 더더욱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삶의 문제에는 관심이 없어 보입니다. 우리의 삶의 문제는 예수님께 있어서는 뒷전으로 여겨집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관심이 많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늘 지켜보시며 우리를 늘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며 우리를 지켜보시며 우리의 필요를 보시는 분이십니다. 우선순위에 있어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라고 하는 것이지, 이 말이 결코 우리의 삶에 관심이 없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에 이어지는 말씀도 보십시오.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말하는 이 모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이전 구절들을 찾아보면은 이것은 삶의 실제적인 문제들입니다. 먹고 마시는 것, 입는 것을 포함하는 것들입니다. 심지어 그 전의 말씀을 살펴보면 키를 한 자라도 더하는 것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아이들 이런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 많이 하지 않습니까? 키가 좀 더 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어른들은 어떤 기도 하십니까? 올해는 체중이 좀 예, 저의 기도 제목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기도도 다 포함되는 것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라고 하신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고 하시면서 우리의 삶의 문제도 분명히 관심이 있으시고 이것을 들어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예수님이 가르치신 기도의 내용도 보십시오. 예수님께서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라고 구하라고 하신 이후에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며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관심이 우리의 필요에 있음을 분명하게 우리는 이러한 말씀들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시선이 우리에게 머무는 이유는 우리의 필요를 채우기 위하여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럼 예수님은 분명히 우리의 필요를 채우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38에 된 이 병자를 찾아가셔서 그에게 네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물으시는 그 이유가 그의 필요를 채우기를 원하셔서 질문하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지켜보시는 이유, 우리를 바라보시는 이유는 우리의 필요를 채우기 위함임을 우리는 분명히 믿고 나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네가 낫고자 하느냐라는 질문에 대한 이 사람의 대답이 어떻습니까? 7절입니다. 우리 7절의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여러분, 이 사람의 대답이 참 가관입니다. 이 사람이 베데스다에 왜 왔습니까? 왜 오랜 시간 그는 그곳에 머물러 있었습니까? 그가 베데스다에서 본 것은 무엇입니까? 그는 자신의 병을 낫고자 이곳까지 왔었습니다. 지금까지 그곳에 머물러 있었던 이유는 혹시나 이 병이 나을까 하는 기대 때문이었습니다. 그가 그곳에서 본 것은 무엇입니까? 언제인지는 알 수 없지만 물이 움직일 때 제일 먼저 들어가는 그 사람의 병이 낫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니 그가 그토록 바라고 원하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자신의 병이 낫는 것이죠. 근데 지금 예수님께서 찾아와서 무엇이라고 그에게 말하고 계십니까? 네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묻고 계십니다. 그럼 이 병자의 입장에서 이 질문을 듣는다면 여러분 어떻게 반응하는 것이 옳습니까? 어떻게 반응해야 됩니까?
예, 즉각적으로 예, 제가 낫고 싶습니다. 제발 저의 병을 고쳐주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누군지는 알 수 없지만 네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묻는 그 사람에게 매어 달리는 것이 맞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7절 다시 보십시오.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분명히 예수님께서 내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물을 때 이 사람은 매어 달려야만 했었습니다. 근데 그는 신세 한탄만 하고 있습니다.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이 사람의 대답을 들어보면 참 비관적입니다. 그가 처음 베데스다에 올 때만 하더라도 분명히 희망을 가지고 소망을 품고 왔을 것입니다. 나에게도 자비가 임할 거야. 나에게도 치유의 역사가 임할 거야 라는 그 기대감을 안고 왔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의 소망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언제일지 모르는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는 동안 조금씩 조금씩 지쳐갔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자신이 먼저 들어갈 수 없는 것을 알게 됨으로 인하여서 점점 점점 마음이 꺾여버리고 소망이 꺾여버렸습니다. 그렇기에 그는 그가 그토록 원하였던 내가 낫고자 하느냐라는 이 질문 앞에서도 그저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는 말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시선이 예수님을 바로 바라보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지금 예수님을 향해서 주여라고 말은 하고 있지만 이 말이 예수님을 능력의 주로 인정하는 말은 결코 아닙니다. 만약 그가 예수님을 능력의 주로 인정하였더라면 그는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앞에 낫기를 원해서 찾아왔던 다른 사람들처럼 간절하게 예수님께 부르짖으며 엎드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렇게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후의 모습을 보아도 그는 자신을 낫게 한 분이 누구인지조차도 제대로 알지 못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지금 그의 시선은 여전히 자신을 향하고 있고 주위를 향하고 있을 따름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모습이지요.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38해 된 이 병자의 모습, 오랜 시간 자신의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서 희망도 소망도 꺾여버리고 사라져버린 이 사람의 모습, 혹 우리의 모습이지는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이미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모든 성도님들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은혜를 이미 경험한 분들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은혜 가운데에 이끌고 계심을 경험했던 분이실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지금 우리 눈앞에 있는 문제들, 내가 가지고 있는 그 기도의 제목들 가운데에 우리는 어떠한 자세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먼저 우리를 이미 찾아오셨고 이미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고 계시고 이미 우리와 함께 계시겠다고 약속을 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최소한 이 병자는 예수님을 잘 알지 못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께 간절히 부르짖지 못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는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이미 구원받았고 이미 은혜를 받은 자들입니다. 근데 지금 현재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믿는 그 예수님은 분명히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필요를 분명하게 아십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는 분이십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로마서 8장 34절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예수님께서 지금 하고 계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시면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의 시선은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돕기 위해서 찾아오셨습니다. 우리를 도와주셨습니다. 죄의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할 수도 없는데 어떻게 해야 할 바를 알지도 못하는 그 상황 가운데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렇게 찾아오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은혜로 우리를 이끌어 주셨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의 모습은 어떠하냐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바로 옆에 계십니다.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근데 우리는 여전히 연약하고 부족한 나의 모습만 바라보고 너무나도 거대해 보이는 이 세상만 바라본 채 어찌해야 할 바를 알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능력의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하시고 내가 너를 돕겠다라고 이야기하시는데 우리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미 이 예수님을 만난 자들입니다. 우리는 이미 이 예수님과 동행하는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의 시선은 어디를 향해야 되겠습니까? 연약하고 부족한 나의 모습이 아니죠. 구원을 받았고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죄를 범하며 나아가는 너무나도 부족한 나의 모습을 바라봐서는 안 됩니다.
저 거대하고 변하지 않는 세상을 바라봐서도 안 됩니다. 능력의 그 예수님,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도우시기를 원하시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여전히 나는 작아 보이고 상황은, 현실은 너무나도 커 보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시선은 늘 예수님만을 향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태복음 14장에는 물 위를 걸은 베드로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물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신 예수님을 향해서 베드로가 주여 만일 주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라고 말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향해서 매우 간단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라 라는 것이죠. 그 말을 들은 베드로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님께로 갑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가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버렸습니다. 물 위를 걸었던 베드로가 왜 물에 빠졌습니까? 그의 시선이 예수님이 아니라 바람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그가 어떻게 물 위를 걸을 수 있었습니까? 그의 시선이 오직 예수님께만 맞춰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오라라고 말씀하시는 그 순간에는 그 바람도 그 물결도 눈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두려움 없이 배에서 내려 물 위를 걸었던 것이죠. 근데 물 위를 걷다가 바람을 보게 되니 무서워서 물에 빠져버린 것입니다. 물에서 베드로를 건지시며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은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입니다. 저는 베드로의 심정이 이해가 됩니다. 제자들은 해가 저물기 전에 배를 타고 이동을 시작을 했었습니다. 근데 밤 사경이 되도록 다 건너가지를 못했습니다. 이 밤 사경은 새벽 3시에서 6시 사이의 시간입니다. 그러니 저녁부터 시작을 해서 새벽까지 계속 그 바람과 물결에 시달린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오라라고 하시는 그 말씀에 물 위로 탁 걷기는 했지만 그 거센 바람과 물결이 잠잠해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니 물 위로 걷기는 하였지만, 걷기 시작은 하였지만 눈에 이 바람과 물결이 보이는 것이죠. 그러니 보고 무서워 물에 빠져버린 것입니다. 그럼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고 해서 우리가 소위 말하는 꽃길만 걷게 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고 해서 이 세상이 변하지는 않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고 해서 우리를 두렵게 하던 그 문제들이 순식간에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게 우리의 믿음을 흔들려고 하는 것들은 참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너무나도 연약해서 또 너무나도 쉽게 시선을 빼앗겨 버리고는 합니다. 예수님은 이미 우리를 찾아오셔서 구해 주셨습니다. 은혜로 우리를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그러나 변하지 않는 세상, 참 빨리 변하면 좋겠는데 빨리 변하지 않는 나의 이 연약하고 부족한 모습이 그 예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함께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연약한 내 모습, 변하지 않고 거대해 보이는 상황, 환경만 바라보게 되면 우리는 이 예수님의 능력을 오롯이 누리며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순간에 다시 한 번 더 우리를 바라보시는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마음에 새겨야만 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돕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럼 코람데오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이 코람데오라는 말은 하나님 앞에서라는 말입니다. 이 말이 담고 있는 의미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고 계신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말은 참 두렵고 떨리는 말이기도 합니다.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보신다고 하니 여전히 죄로부터 자유하지 못하는 우리에게 얼마나 두려운 말입니까? 그러나 이 말은 단순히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이유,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이유가 우리를 두렵게 만드는 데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민수기 6장에 나오는 축복의 말씀을 보십시오. 민수기 6장 24절에서부터 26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유, 우리를 바라보시는 이유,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이유가 여기에 잘 드러나지 않습니까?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시는 이유, 그의 얼굴을 들어 내게 비추시는 이유는 은혜 베푸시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시는 이유는 평강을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잊지 말고 기억해야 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의 눈에는 이 세상이 더 크게 보입니다. 우리의 눈에는 여전히 부족한 나 자신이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져야 하는 믿음은 이것입니다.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는 그 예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고 평강 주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럼 여러분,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잘 이해하고 그 하나님을 굳게 붙들며 나아가야만 합니다. 너무나도 연약하고 부족한 자신을 바라보고 눈앞에 있는 현실의 큰 장벽에 가로막혀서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평강 주시기를 원하는 능력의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더욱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참으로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현실은 너무나도 커 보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전히 예수의 능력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은 좀 색다릅니다. 보통 예수님의 이 치유의 사역의 패턴은 기대감과 간절함을 가지고 나온 사람들의 간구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치유해 주실 때에는 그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그를 치유해 주셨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까지 살펴보았던 이 사람의 모습을 보십시오. 그에게 기대감이 있습니까? 그에게 간절함이 있습니까? 그에게 지금 낫고자 하는 믿음, 예수님께서 이 일을 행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습니까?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결과가 어떻습니까? 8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랬더니 9절에 어떻게 나옵니까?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그럼 이것이 은혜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입니다. 이 사람에게 나타난 이 일이 은혜라는 것이죠. 이 사람은 기대감도 없고 간절함도 없었습니다. 믿음도 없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주목하여 보시고 찾아가시니 이 사람에게 놀라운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의 시선이 머무는 곳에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 마련입니다. 예수님의 시선이 머무는 곳에는 놀라우신 은혜가 임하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의 시선이 지금 어디, 누구를 향하고 있습니까? 바로 나죠. 바로 우리입니다. 바로 우리 교회입니다. 바로 우리 가정입니다. 예수님의 시선이 머무는 곳, 바로 나 자신이고 우리의 가정이고 우리의 교회라는 것이죠. 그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분명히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나는 연약하고 부족하고 세상은 여전히 거대해 보이고 문제는 엄청 커 보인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우리를 주목하여 보고 계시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보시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은혜가 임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믿음을 굳게 붙들고 나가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의 연약함, 나의 부족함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로막히지도 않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은혜 주시겠다라고 마음 딱 먹으시면 우리에게는 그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지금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께서는 내일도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고, 그 다음 날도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고, 올 한 해도 앞으로의 삶 가운데도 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지켜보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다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 은혜를 풍성하게 경험하며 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